성령의 역사 마스터 클래스 오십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혼의 눈 성 빅토르의 휴와 관상 기도. 여러분, 한 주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성령의 역사 마스터 클래스, 드디어 영광스러운 쉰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라인강의 예언자라고 불리는 힐데가르트 폰 빙겐의 신비로운 환상, 그리고 그 환상 속에 담긴 성령의 푸른 생명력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우주 만물 속에 깃든 하나님의 빛을 노래했던 그녀의 영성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었지요. 오늘은 그 신비로운 영성의 물결을 이어받아서 프랑스 파리의 조용한 수도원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기도의 길을 닦았던 위대한 스승 한 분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단순히 성경 지식을 외우는 것을 넘어서 우리 영혼의 눈으로 하나님을 직접 마주보는 신비로운 경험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서 제이의 어거스틴 혹은 당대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바로 성 빅토르의 휴입니다. 그는 공부하는 즐거움과 기도하는 기쁨이 어떻게 하나로 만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머리로 생각하는 기도를 넘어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응시하는 관상 기도의 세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성령님께서 우리 영혼의 눈을 뜨게 하시는 그 깊은 은혜의 자리로 지금부터 여러분을 정중하게 초대하겠습니다. 성 빅토르의 휴는 서기 천구십육 년경에 독일의 작센 지방에 있는 귀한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지독한 독서광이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싶어 할 정도로 배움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지요. 그는 더 넓은 세상에서 공부하기 위해서 당시 유럽 학문의 중심지였던 프랑스 파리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 빅토르 수도원에 들어가 평생을 연구와 기도에 바치게 됩니다. 휴가 살았던 시대의 파리는 학교들이 막 생겨나고 지식인들이 토론을 즐기던 아주 활기찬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휴는 단순히 지식을 뽐내는 학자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지식은 결국 하나님이라는 큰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작은 시냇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그래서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무엇이든 배우십시오. 하지만 그 배움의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
휴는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세 개의 눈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영적인 통찰을 줍니다. 첫 번째 눈은 육체의 눈입니다. 이 눈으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나무와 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감상하는 눈이지요. 두 번째 눈은 이성의 눈입니다. 이 눈으로는 사물의 이치를 깨닫고 나 자신을 돌아보며 학문을 공부합니다. 생각하고 판단하는 지혜의 눈입니다. 그런데 휴는 이 두 개의 눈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는 가장 소중한 세 번째 눈이 숨겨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관상의 눈, 즉 영혼의 눈입니다. 휴는 원래 인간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 이 세 번째 눈으로 하나님을 아주 맑고 투명하게 바라볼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 소중한 세 번째 눈이 그만 멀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치 먼지가 잔뜩 낀 창문처럼 하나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육체의 즐거움과 지식의 화려함에만 매달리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우리 영혼의 눈에 낀 먼지를 닦아주기 시작하셨습니다. 휴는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성령님께서 우리 영혼의 세 번째 눈을 다시 뜨게 하신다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관상 기도의 핵심입니다. 내 힘으로 억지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영혼의 눈이 다시 떠져서 하나님을 물끄러미 바라보게 되는 것이지요. 휴는 기도의 단계를 아주 체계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기도는 마치 하늘로 올라가는 사다리와 같다고 했지요. 첫 번째 단계는 독서입니다. 성경 말씀을 정성스럽게 읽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편지를 꼼꼼히 읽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묵상입니다. 읽은 말씀을 머리로 깊이 생각하고 조화롭게 엮어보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기도입니다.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쏟아놓는 대화의 시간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평소에 잘 알고 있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휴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계가 바로 관상입니다. 이제는 말도 멈추고 생각도 멈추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의 눈으로 가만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아주 오래 같이 있다 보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순간이 있지 않나요? 그냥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눈빛만 봐도 상대방의 마음을 다 알 것 같은 그런 순간 말입니다. 관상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 그런 깊은 사랑의 일치를 누리는 시간입니다. 휴는 이 시간을 영혼의 잔치라고 불렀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흠뻑 적셔주시는 황홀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성 빅토르의 휴는 공부와 기도가 절대로 떨어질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배움이 없는 기도는 자칫 잘못된 길로 빠지기 쉽고 기도 없는 배움은 사람을 교만하고 차갑게 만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성경뿐만 아니라 과학과 철학, 그리고 역사까지 모든 것을 열심히 공부하라고 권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쓰신 거대한 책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꽃 한 송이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십시오. 별의 움직임에서도 하나님의 질서를 배우십시오. 그리고 그 배움의 끝에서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라고 말이죠. 휴에게 공부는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기 위한 준비 운동이었고, 기도는 그 사랑의 결실이었습니다. 성령님은 휴의 명석한 두뇌와 뜨거운 심장을 하나로 묶어서 가장 균형 잡힌 신앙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휴는 또한 인간의 영혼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이 더러워져 있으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없다고 했지요. 그래서 그는 날마다 회개하며 마음을 깨끗이 청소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마음을 청소하는 빗자루는 바로 눈물 젖은 기도이며 마음을 장식하는 꽃은 바로 이웃을 향한 사랑입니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휴의 삶은 아주 짧았습니다. 그는 서기 천백사십일 년 마흔다섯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가르침은 유럽의 모든 신학교와 수도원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그가 파리에 세운 성 빅토르 학파는 이후 기독교 신학이 발전하는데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됩니다. 그는 차가운 지식의 시대에 뜨거운 기도의 불을 지핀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 빅토르의 휴가 가르쳐준 기도의 세계를 들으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혹시 여러분의 기도가 너무나 복잡하고 힘들지는 않으셨나요? 하나님께 이것저것 요구하는 말들로만 가득 찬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았나요? 성령님은 오늘 휴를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만 말하고 나를 가만히 바라보지 않겠니? 라고 말이죠.
관상 기도는 특별한 수도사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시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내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그분을 향해 미소를 지어보십시오. 복잡한 생각들은 잠시 구름처럼 흘려보내고 오직 내 영혼의 눈을 들어 하나님만 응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항상 계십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보지 못할 뿐입니다. 라고 말이죠. 성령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감겨진 영혼의 눈을 어루만지고 계십니다. 세상의 화려한 빛에 눈이 멀어버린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의 빛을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관상의 눈이 떠질 때 우리는 비로소 내 삶의 고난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일, 여러분이 직장에서 서류를 처리하는 일, 그리고 가정을 돌보는 그 모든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해 보십시오. 휴가 가르쳐준 대로 세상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사다리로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더 이상 지루한 반복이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을 만나는 설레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 마스터 클래스는 이제 큰 분수령을 넘었습니다. 쉰 번째 시간까지 우리는 초대 교회의 불길부터 중세 수도원의 깊은 영성까지 숨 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 모든 여정 속에 성령님은 항상 새로운 사람을 세우셨고 새로운 방법으로 교회를 깨우셨습니다. 휴가 강조했던 그 관상의 은혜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시원한 생명수로 흘러내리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이제 수도원의 담장을 넘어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을 바꾸려 했던 평신도들의 뜨거운 움직임으로 나아갑니다. 다음 오십일 강부터는 새로운 장이 열립니다. 바로 말씀으로 돌아가려는 움직임과 복음의 선구자들, 그 첫 번째 주인공인 피터 왈도의 회심과 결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유한 상인이 왜 모든 것을 버리고 거리의 설교자가 되었을까요? 그 흥미진진한 복음의 행진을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영혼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선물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쉰 번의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이 거룩한 역사의 기록을 멈추지 않게 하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고 은혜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과 눈을 맞추며 그 품 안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